하나님과 사탄의 내기, 그리고 욥에게 닥친 끔찍한 재앙들, 그리고 친구들과 욥 사이의 긴 논쟁과 마침내 등장하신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건과 말들의 향연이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욥기서에 나오는 많은 사건들과 말들이 바로 복잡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서 욥의 마지막 발언은 거의 모든 구절이 다양한 해석을 가능하게 할 정도로 어렵습니다. 오늘 이 42장을 해석하는 그 관점에 따라서 42장이 참으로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석하며 적용해야 될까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마지막 발언을 해석하면서 욥이 자신의 교만이나 하나님께 반항하는 죄를 회개했다거나 어떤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깨달음에 이르렀다는 생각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해석을 뒷받침할 증거를 오늘 본문에서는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욥은 2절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여러분, 이것은 욥이 고난을 겪으면서 새롭게 깨달은 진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이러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절대 자유의 진리를 이미 알고 있었고, 고난 중에 이 진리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위하여 몸부림쳤던 사람입니다. 3절을 해석하기가 가장 어려운데요. 잘못 해석하면 마치 욥이 한계를 넘어선 말들을 쏟아낸 것처럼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욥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선 말을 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한계를 넘어서 교만하게 말한 자들은 욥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따라서 3절은 다음과 같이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일들을 저는 모릅니다. 라는 욥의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4절에서 5절과 같이 위대한 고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욥의 회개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했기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겸손함과 공손함, 그의 세계관이 확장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뜻을 돌이키는, 그러니까 이 회개라는 것은 죄로부터의 회개라기보다는 자신의 지혜가 넓어지고 있는, 바뀌고 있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가 이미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절대주권 사상이 더 폭넓게 확장되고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욥이 하나님께 한탄하는 과정에서 좀 지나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인정합니다. 그것 때문에 욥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마침내 욥이 죄를 회개해야 한다라는 소발의 간청에 그가 굴복하는 것처럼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전체적인 문맥으로 봐서 그렇지가 않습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임재 앞에 압도되어 겸손히 머리를 숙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는 고난을 겪기 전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난 전에는 욥이 머리로만 하나님을 이해하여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알며 그의 임재에 압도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시몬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다가와 깊은 물에 그물을 던지라 라고 명하시자 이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려 엄청난 양의 고기를 잡았던 것처럼, 그래서 바로 그가 자신의 눈앞에 나타난 신적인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신적인 영광에 압도되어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 주십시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욥은 지금 분명히 이와 동일한 놀라움과 경이로움에 휩싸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회개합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신의 능력 앞에서 그것을 예전에는 머리로만 알았는데 지금 눈으로 보고 있으며 체험하고 있으며 느끼고 있으니까 그 하나님의 엄청난 임재 앞에서 이 사람은 두려워 떨면서 회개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을 정도의 경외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고난이 주는 유익입니다. 욥의 세계관은 이제 완전히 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이 세상의 혼돈과 자신에게 일어난 수많은 재난을 바라보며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영적인 눈을 더 많이 열어주시고 그의 세계관을 확장시켜주고 계십니다. 욥은 이제 고난 이전보다 더 성숙해졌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이 정도면 됐지라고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자신의 신앙에 대하여 관대합니다. 별 어려움이 없고 매사가 평안할 때 때로는 나의 신앙이 굉장히 성숙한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치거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여지없이 신앙의 바닥을 드러내고 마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다라고 욥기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사가 형통한 게 좋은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난관에 부딪히고 내 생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고, 그리고 정말로 해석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들이 자꾸만 일어날 때, 여러분, 그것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신앙을 다시 한번 성숙의 길로 이끄는 것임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드디어 세 명의 친구들의 신앙을 평가하십니다. 7절에서 하나님이 이들을 향해 노했다, 화가 났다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욥을 향한 이들의 정죄와 비난의 말이 틀렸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욥을 향해서 내 종이라라고 여러 번 강조하며 지칭하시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지금 욥의 편을 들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9절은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를 히브리어 원어로 번역하면 주님께서 욥의 얼굴을 드셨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이는 욥을 지극히 사랑했다. 이제 네가 얼굴을 들어도 된다. 왜 이렇게 얼굴을 지금 땅에 묻고 있느냐? 내가 너의 손을 들어주고 네가 승리자임을 알려줄 테니까 너는 이제 고개를 들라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세 명의 친구들을 향해서 8절과 같이 명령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번제를 드리라 라는 것은 이들이 죄를 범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8절은 또다시 말씀합니다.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따라서 욥과 친구들 사이에 아주 긴 논쟁은 하나님에 의하여 욥의 승리로 판명이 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친구들에 대해서는 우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우매라는 단어는 악하고 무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너무나도 완벽하게 보이는 정통 교리를 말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러한 말들과 행동들은 욥에게 위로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그를 한 번 더 죽이는 심판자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알고 있는 신학, 그들이 알고 있는 성경적인 지식은 사랑의 언어로 욥에게 다가간 것이 아니고 독의 언어로, 독의 화살을 가지고 욥에게 다가갔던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욥기는 최종적으로 욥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최종 판결을 여러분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세 명의 친구들처럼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하여 악하고 무지한 말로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회개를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선을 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8절을 통해서 분명하게 너희들이 죄를 지었는데 그것은 욥에 대해서 판단한 것이며 판단자의 위치에 인간은 설 수 없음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최종 판결자는, 인간에 대한 최종 판단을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은 욥에게 처음보다 더 큰 복을 이제 내려주고 계십니다. 그의 재산은 2배가 되었고 자녀들은 원래 숫자를 회복했습니다. 고난 이후 욥은 140년을 더 살다가 죽었는데 여러분, 이것은 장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욥에게 임한 복을 재물과 자녀와 장수로 나타내는 것은 전형적인 인과응보, 규범적인 지혜의 결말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욥기서의 결론은 또다시 권선징악, 인과응보와 같은 규범적인 지혜로의 복귀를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욥이 회개했기 때문에, 새로운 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상으로 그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욥기서 8장 7절에 나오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라는 빌닷의 말이 사실로 입증되는 꼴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권성징악과 인과응보의 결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는 왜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셨는지 그 이유와 까닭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처럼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결단에 의해서였던 것이고, 욥을 회복시키는 것 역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자유하심의 결단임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욥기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까닭없는 고난과 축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까닭없는 고난과 축복입니다. 권선징악이 아닙니다. 인과응보가 아닙니다. 지금 복을 주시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욥이 뭘 잘해서 보상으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결말을 보면서 좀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하시고 만약에 자기 뜻대로 이루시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불의하시거나 실수를 하시거나 악하게 행동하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절대 자유자 앞에서 자기 마음대로 복을 주고 자기 마음대로 고난을 주는데 그러면 우리가 이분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전지전능하심과 아름다우심, 악이나 어둠이라고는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의 성품에 대하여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권성징악이 아닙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인과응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기복신앙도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고 알아가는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이분의 성품과 이분의 전지전능하심과 이분의 아름다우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알아갈 때 우리의 마음속에 절대 주권을 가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 절대적인 믿음이 일어날 때 성도는 자기에 주어지는 고난이나 자기에게 임하는 축복이나 상관없이 고난과 축복과 재난과 어려움과 아니면 기쁜 일이 있든 아무 상관없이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진정한 신학, 진정한 성경적인 지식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분을 사랑하는 것, 나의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내 상황과 환경은 어떻게 변하든지 나는 요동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라는 것이 바른 신앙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해야 될 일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지 이웃을 정죄하고 이웃을 판단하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절대 주권을 가지신 절대 자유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하나님의 완벽하심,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우시며 전지전능하시지만 지혜로우시고 욥기에 나오는 그 모든 아름다움을 다 가지고 계신 완벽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도 이분은 우리의 인생을 나락으로 떨어뜨리지 않고 반드시 아름답게 만드실 것이다. 욥의 고난도 욥의 축복도 욥에게는 선으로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움과 고난과 기쁜 일이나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모든 인생을 맡겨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욥기서가 말씀하고 있는 결론, 이게 진정한 지혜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전적인 신뢰를 드리십시오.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맡기십시오.
때로는 내가 예상하지 않은 대로 내 인생이 흘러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아름답게 반드시 만들고 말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겨드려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